시경, 국풍, 조풍. 일. 하루살이, 부유. 부유지우여 의상초초로다. 심지우이로니 어아 귀처어다. 하루살이의 기시여 의상이 선명하다. 마음에 근심하니 나에게 돌아와 살지어다. 부유지익이여 채채 의복이로다. 심지우이로니 어아 귀식이어다. 하루살이의 날개여 빛나는 의복이로다. 마음에 근심하니 나에게 돌아와 살지어다. 부유굴렬하니 마의여설이로다. 심지우이로니 어아 귀세어다. 하루살이가 많으니 사못이 눈 같구나. 마음에 근심하니 내게 와 집 지어라. 이. 길잡이 후인. 피후인에는 하과 여대연이와 피기지자는 삼백적불이로다. 저 길잡이는 창과 대를 맬 것이겠지만 저 사람은 삼백 명이나 적불했네. 유재재량하니 불류기익이로다. 피기지자여 불칭기복이로다. 사다새가 어살에 있으니 그 날개를 적시지 않네. 저 사람이여 그 옷이 안 맞는구나. 유재재량하니 불류기주로다. 피기지자여 불수기구로다. 바다새가 어살에 있으니 그 입불이 적시지 않네. 저 사람이여 그 총애가 안 어울린다. 회해 울해 남산 조재로다. 완해 련해 개녀 사기로다. 새파랗고 무성한 남산에 구름이 뭉게뭉게 젊고 좋은 여자여 개녀가 이에 굽네.
삼. 뻐꾸기 시구. 시구 재상하니 기자 칠해로다. 숙인 군자여 기의 일해로다. 기의 일해하니 시며 결해로다. 뻐꾸기가 뽕나무에 있으니 새끼가 일곱이로다. 착한 군자는 그 위가 한결같구나. 그 위가 한결같으니 마음이 맺힌 것 같네. 시구 재상하니 기자 재매로다. 숙인 군자여 기대이사로다. 기대이사니 기변이기로다. 뻐꾸기가 뽕나무에 있으니 그 새끼는 매화나무에 있네. 착한 군자라면 그 띠가 실이로다. 그 띠가 실이니 피, 그 피변이 마르 청흑색일세. 시구 재상하니 기자 재극이로다. 숙인 군자여 기의 불특이로다. 기의 불특하니 정시사국이로다. 뻐꾸기가 뽕나무에 있으니 그 새끼는 개암나무에 있네. 착한 군자여 그 위가 사특지 않네. 그 위가 사특지 않으니 이 사방의 나라를 옳게 하리. 시구 재상하니 기자 재진이로다. 숙인 군자여 정시국인이로다. 정시국인하니 호불 만년이리요. 뻐꾸기가 뽕나무에 있으니 그 새끼는 고엽나무에 있네. 착한 군자여 아 나라 살림을 옳게 하리. 이 나라 사람 옳으니 어찌 만년 살지 않으리. 사. 흐르는 물 하천. 열피 하천이여 침피 포랑이로다. 개야 오탄하여 년피 주경하라. 차가운 저 흐르는 물이여 저 떨기진 쭉정이 곡식을 적시네. 개연이 태어나 탄식하여 주나라 수도를 생각한다.
열피 하천이여 침피 포소로다. 개야 오탄하여 년피 경주하라. 차가운 저 흐르는 물이여 저 떨기진 쑥을 적시네. 개연이 태어나 탄식하여 주나라 수도를 생각한다. 열피 하천이여 침피 포시로다. 개야 오탄하여 년피 경사하라. 차가운 저 흐르는 물이여 저 떨기진 시초를 적시네. 개연이 깨어나 탄식하여 주나라 수도를 생각한다. 봉봉서묘를 음우고진이라. 사국 유왕여신을 순백로지런이라. 아름다운 기장묘를 장맛비가 적셔주네. 네 나라의 왕이건을 순백이가 수고하네.